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깽입니다. 오늘은 되게 예전에 산 에스파의 trading card가 도착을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빨리 한번 뜯어볼게요. 많이 산 건 아닌데 생각보다 빠르게 온 건가요, 여러분? 다른 분들은 도착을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너무 많이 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막 지르긴 했는데 지르고 나서도 아, 이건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여러분. 하지만 자, 그러면 제가 제 기억엔 여덟 장씩 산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네 장. 응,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게 아마 이게 girls 버전인데 girls 버전을 하나씩 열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지저분하나요? 지저분한가요? Girls 이게 두 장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두 장. 두 장이 들어있고 열어볼게요. 오! 뭔가 기대돼. 헉! 카리나! 짠! 첫 번째 카리나가 와줬어요. 음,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짠! 그 다음 두 번째 카드는 이것도 카리나예요. 오! 너무 잘 뽑았다. 음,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포토카드 열어볼게요. 중복만 아니면 돼요, 여러분. 뭔가 지저분한데 케이스가? 오! 안녕, 닝닝! 짠! 닝이의 이거 뭐지? 닝이의 이, 이게 왔어요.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지젤이 안녕 지젤. 오! 지젤 사진이 꽤 괜찮네요, 여러분. 짠! 이렇게 지젤이가 와줬습니다. 이거 뭔가 순서를 이렇게 둬야 되나? 같이 둬야 되나? 고민되네요. 그 다음 trading card 다음은 윈터! 오! 대박! 윈터가 와줬어요. 짠! 이거 근데 여러분 그 뭐지? 종류가 몇 개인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짠! 그 다음은 닝이. 헉! 이 사진도 너무 귀엽다. 괜찮은데요, 여러분? 닝이도. 그 다음 우리 벌써 네 개째라고요, 여러분. 다음은 지젤? 어? 닝이. 오! 대박! 니, 이거는 닝인데 짠! 여러분, 윈터가 와줬어요. 짠! 윈터입니다. 윈터, 윈터. 이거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 다음 트레카. 짠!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짠! 오! 윈터가 와줬어요. 오! 헉, 뒤에 거는 똑같은 닝이가 와줬어요. 음. 이게 여러분, 이게 아마 종류가 더 많지 않을까 싶은데 아닌가요, 여러분? 윈터 두 장 좋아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짠! 오! 카리나! 짠! 카리나. 오! 뒤에는 닝이. 오! 아니, 이거 잠깐, 지금 벌써 세 장째인데요, 여러분. <laughs> 세 장째라고요. 자, 그 다음 짠! 이거는 닝이다. 짠! 닝이. 짠! 오! 지젤. 이렇게 지금 잠깐만, 닝이 트레카도 나와야지. 너무 중복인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 하나, 제발 제발 여러분, 이제 끝이거든요. 아! 닝이 안돼. 닝이가 나와줬어요. 짠! 오! 뒤에는 윈터가 있습니다. 하, 잠깐. 이거 괜찮은가? 이거 지젤이가 없는데 여러분? 그쵸? 아, 안 되는데. 지젤이가 없어요, 여러분. 카리나, 카리나는 하나가 나왔어요, 여러분. 이거 종류가 한 개씩인가요, 여러분? 제가 아마 그렇게 많이 사진 않았지만 하나, 둘, 셋, 넷, 네 개인 걸 봤을 땐 아마 이게 이 종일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저는 한 종밖에 못 받은 거죠? 그러면 이 라투숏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발 하나, 둘, 셋, 짠! 오! 카리나! 첫 턴은 카리나가 나와줬어요. 뒤에도 왠지 카리나, 역시 느낌이 카리나일 것 같았어요. 짠! 오! 너무 예쁘다. 완전 예쁘다. 카리나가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딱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오! 지젤! 짠! 지젤이가 와줬어요. 뒤에도 지젤. 음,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뭔가 긁힌 느낌. 이거 근데 아, 아마 교환을 안 해줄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긁혔는데 절대 교환을 안 해줍니다, 여러분. 아, 에스엠 정말 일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윈터! 제발 하나, 둘, 셋, 짠! 오! 안녕, 지젤! 헉! 윈터! 여러분, 지젤이랑 윈터가 나왔습니다. 짠! 이거 완전 대박. 너무 귀여워요. 짠! 지젤이랑 윈터. 아, 이거 나이순도 아니고 그냥 제 마음대로 막 이렇게 해, 해놓은 거예요? 나이순대로 둘 걸 그랬나? 짠! 하나, 둘, 셋, 짠! 오! 윈터! 짠! 윈터가 나와줬습니다. 다음은? 헉! 대박! 아! <laughs> 근데 여러분, 이거 절대 안 바꿔줄 것 같죠? 이, 이 뭐라 해야 되지? 이 옆에 보이시죠? 이 선. 절대 안 바꿔줄 것 같은데, 아, 여기 너무 많이 눌렸는데. 음. 좋아요, 여러분. 윈터 세트 다 된 것 같아요. 자, 카리나. 하나, 둘, 셋, 짠! 오! 진짜 카리나네? 헉! 아, 대박! 여러분, 카리나도 이쁜데 닝이 진짜 귀여워요. 요즘 뭔가 닝이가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귀걸이 뭐야? 진짜 귀엽다. 아! 헉! 여러분, 귀걸이가 이거 눈, 만화 눈이네요. 애니 약간 그 만화 캐릭터 눈이네요, 여러분. 그 다음 너무 귀엽다, 이거. 자, 그러면 다음 하나, 둘, 셋, 짠! 오! 닝이 안녕. 귀여워. 귀여워요, 여러분. 그리고 어! 대박. 아니, 근데 여러분, 윈터가 두 장이 나왔는데 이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눌리고 여기도 눌린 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근데 제 기억에는 절대 안 바꿔주거든요. 이게 얼굴에 찍힌 거여도 안 바꿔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심하게 눌린 거 아니에요? 하필이면 다 하자 있는 걸로? 음. 자, 그럼 다음. 짠! 오! 이거 왠지 카리나인가? 아니야, 윈터예요, 여러분. 짠! 똑같은 거입니다. 카리나랑 윈터. 좋아, 좋아. 이거는 약간 이렇게 뭔가 다 눌렸네요, 여러분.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자, 윈터 하나만 더, 아니 아니 카리나 하나만 더 나와주라. 하나, 둘, 셋, 짠! 오! 닝이 안녕. 아! 쓰리 윈터 짠! 닝이랑 짠! 윈터만 나왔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다 윈터는 이렇게 찍힘 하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빛 반사 없이 찍어야 교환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교환을 못할 것 같아. 이, 이 약간 이렇게 된 거. 안 해주더라고요. 제가 여러 번 했는데. 음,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 그렇군요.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 음, 너무 짧지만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윈터가 많이 나와서 좋기는 한데, 음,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안녕! 어, 잠깐. 이걸로. 짠! 이것도. 아, 근데 저것도 너무 예쁜데? 청순 카리나랑 멋진 윈터. 하나, 둘, 셋, 짠!